서울아파트 30평대 가격 하락률 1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15위는 서울시 강남구 도곡동에 위치한 도곡렉슬입니다. 총 세대수는 3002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34개 동입니다. 아파트 평균 관리비는 31만원입니다. 33평의 분양가는 5억 9천만원이고 최고가는 32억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26억 1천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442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23억 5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최고가에서 8억 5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4억에서 28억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24억 4,400만원입니다. 14위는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한 레이크팰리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2678세대이고 최고층 32층에 35개 동입니다. 아파트 평균 관리비는 23만원입니다. 34평의 분양가는 11억 5천만원이고 최고가는 24억 8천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13억 2,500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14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17억 8,200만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최고가에서 6억 9,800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7억에서 20억 5천만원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18억 2,600만원입니다. 13위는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한 잠실엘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5678세대이고 최고층 34층에 72개 동입니다. 아파트 평균 관리비는 27만원입니다. 33평의 분양가는 6억 1,500만원이고 최고가는 27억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20억 8,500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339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19억 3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최고가에서 7억 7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8억 7천만원에서 22억 5천만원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19억 8,500만원입니다. 12위는 서울시 마포구 대흥동에 위치한 신촌그랑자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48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18개 동입니다. 아파트 평균 관리비는 24만원입니다. 34평의 분양가는 8억 5천만원이고 최고가는 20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11억 7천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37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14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최고가에서 6억 5천만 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6억 5천만 원에서 18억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14억 3,600만 원입니다. 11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숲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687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3개 동입니다. 아파트 평균 관리비는 31만원입니다. 34평의 분양가는 8억 1,600만원이고 최고가는 16억 2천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8억 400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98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11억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최고가에서 5억 2천만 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7천만 원에서 16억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11억 1,200만 원입니다. 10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래미안 미드카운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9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12개 동입니다. 아파트 평균 관리비는 31만원입니다. 33평의 분양가는 5억 3천만원이고 최고가는 15억 5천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10억 2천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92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10억 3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최고가에서 5억 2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에서 15억 5천만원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10억 4,300만원입니다. 9위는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한 래미안 장위 퍼스트 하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62세대이고 최고층 32층에 16개 동입니다. 아파트 평균 관리비는 21만원입니다. 33평의 분양가는 4억 9천만원이고 최고가는 13억 3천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8억 4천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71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8억 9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최고가에서 4억 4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에서 11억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9억 1천만원입니다. 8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아르테온입니다. 총 세대수는 4066세대이고 최고층 34층에 41개 동입니다.
아파트 평균 관리비는 25만원입니다. 34평의 분양가는 8억 1천만원이고 최고가는 19억 8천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11억 7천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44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12억 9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최고가에서 6억 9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3억 9천만원에서 20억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12억 7,900만원입니다. 7위는 서울시 강서구 마곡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마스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94세대이고 최고층 16층에 22개 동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28만원입니다. 34평의 분양가는 5억 3천만원이고 최고가는 16억 8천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11억 5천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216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10억 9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최고가에서 5억 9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에서 19억 8,500만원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10억 4,900만원입니다. 6위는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북한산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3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2개 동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22만원입니다. 34평의 분양가는 4억 9,500만원이고 최고가는 13억 6,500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8억 7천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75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8억 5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최고가에서 5억 1,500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에서 12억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8억 4,200만원입니다. 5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래미안 크레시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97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31개 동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21만원입니다. 34평의 분양가는 4억 7,900만원이고 최고가는 17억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12억 2,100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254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10억 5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최고가에서 6억 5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5천만원에서 14억입니다.
공시가격 최고가는 10억 7,500만원입니다. 4위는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입니다. 총 세대수는 3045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35개 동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21만원입니다. 33평의 분양가는 5억 2,800만원이고 최고가는 14억 3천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9억 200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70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8억 2,400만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최고가에서 6억 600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5천만원에서 14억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9억 2,500만원입니다. 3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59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20개 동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28만원입니다. 33평의 분양가는 7억 9,400만원이고 최고가는 16억 8,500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8억 9,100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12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10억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최고가에서 6억 8,500만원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5천만원에서 15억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11억 5,100만원입니다. 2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월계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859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7개 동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23만원입니다. 35평의 분양가는 5억 8천만원이고 최고가는 12억 5천만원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6억 7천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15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7억 5천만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최고가에서 5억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3천만원에서 13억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8억 7,100만원입니다. 1위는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한 래미안 장위 포레카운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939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0개 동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21만원입니다. 34평의 분양가는 5억 2,700만원이고 최고가는 13억이었습니다. 최고가격은 분양가보다 7억 7,300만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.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146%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. 실거래 가격은 7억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최고가에서 6억이 하락한 금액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에서 12억 5천만원입니다. 공시가격 최고가는 9억입니다.